안녕하십니까? 우리 영리교회 가족 여러분, 행복한 추석 아침입니다. 가족들 또 자녀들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들 가정에 가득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부터 우리 추석 예배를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안간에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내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우리 교독문 함께 읽겠습니다. 백오 번 감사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이 추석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오늘 귀한 추석 명절 아침에 한상에 둘러 앉아 예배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득 임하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애굽의 노예로 신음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지요. 그리고 마침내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모세라고 하는 귀한 인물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사용하셨고 모세를 애굽에 보내셔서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행하셨습니다. 아마 이 애굽 백성들의 마음이 완전히 쫄고 녹을 정도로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 앞에 바로가 두 손을 들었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줍니다. 홍해바다를 마른 땅으로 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애굽의 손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을 불렀습니다. 근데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을 겪게 됐습니다. 척박한 광야, 부족함이 참 많은 곳이지요. 먹을 것 없지요. 잠자리 불편하지요. 특히 마실 물이 없어서 그들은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극심을, 극심한 갈증을 겪어야만 했던 거지요. 또 아말렉이라고 하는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혀서 어, 막아섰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귀한 손으로 그들을 막아주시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고 감당하기 어려운 순간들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고 도와주셨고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도와주셨습니다. 당장 눈앞에 펼쳐지는 상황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낄 만큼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순간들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어려움을 아셨고 그들을 신실하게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한 이 과정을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마치 독수리가 위험에 처한 연약한 자기 새끼를 등에 업고 하늘을 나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날개로 감싸고 등에 업고 인도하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순간 그들과 함께 계셨고 그들을 붙잡아 주셨고 그들을 인도하셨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이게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는지가 분명히 보여진다고 이야기를 해요. 앞을 보면 깜깜한데 깜깜할 때마다 뒤를 돌아보고 내가 살아온 삶의 자취, 또 신앙의 자취를 이렇게 돌아보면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들을 수도 없이 지나왔지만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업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놀라운 손길들을 베푸셨던 것이 분명하게 보여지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밤에 꿈을 꾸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 그런 꿈이었죠. 그런데 하늘 저쪽으로 자신이 지나온 날들이 이렇게 비쳐 보입니다. 한 장면씩 지나갈 때마다 그는 모래 위에 두 사람의 발자국이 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는 자기의 것이었고 하나는 주님의 것이었죠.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 비춰졌을 때 그는 모래 위에 발자국을 모두 돌아보았습니다. 근데 그는 발자국이 한 쌍밖에 없던 때가 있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분명히 주님과 동행하며 두 개의 발자국이 선명하게 났는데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는 발자국이 하나밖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언제나 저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제가 보니 어려운 시기에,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에 한 사람의 발자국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했던 그 시간에 주님께서 왜 저와 하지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를 버리지 않았단다. 내 시련의 시기에 한 사람의 발자국만 보이는 것은 바로 내가 너를 업고 지나갔기 때문이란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와 우리 가정을 독수리의 날개처럼 업어서 여기까지 인도하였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약할 때도 부유할 때도 강할 때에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셨고 그렇게 우리와 함께 지나오셨습니다. 마주하는 상황과 현실들은 때로 어렵고 힘들 수 있지요. 정말 깜깜하리만큼 힘들 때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수많은 문제와 아픔들은 우리에게 불쑥 찾아왔을 때 너무너무 우리를 곤고하고 힘이 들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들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은 오늘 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 가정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이 추석 명절, 우리를 여기까지 업고 지나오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생각하고 묵상하고 함께 나누는 감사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앞으로 우리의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인도하실 것을 우리는 믿고 기대하는 마음을 품고 믿음의 발걸음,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옮겨놓는 우리 모든 가족들, 또 신앙의 가정으로 우뚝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온 가족들이 함께 모여 찬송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듣는 예배의 시간을 갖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나온 세월들을 돌아보면 마치 광야길을 걷는 것처럼 힘들고 어렵고 궁핍한 것들이 많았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셨고 우리를 붙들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신실하게 또 아름답게 인도하신 것처럼 독수리가 날개로 그들을 업어 날아가며 그들을 보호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 계셨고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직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계시며 임마누엘 하신 그 놀라우신 주님을 우리 모두가 바라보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 신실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가정들, 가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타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 군에 있는 자녀들, 목회하는 자녀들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슨 일을 하든지 그곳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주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 주옵소서. 건강하게 하시고 잘 풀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팔십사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상으로 추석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행복하게 우리 성도님들 성, 가족들과 함께 교제 나누고 맛있는 거 잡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